레이튼 미스터리 저니 일곱 대부호의 음모 사십일 번째 퍼즐 크리스마스 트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구슬이 달린 크리스마스 트리를 조립하자. 매년 하는 일이지만 항상 조립하는 방법을 잊어버린다. 파트를 선택하고 A를 누른 상태로 움직여서 틀에 딱 맞도록 끼워 넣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완성하자. 파츠가 서로 겹치면 안 된다. 칠교놀이죠? 음... 해봅시다. 이거는 여기 아니면 여기겠죠? 어, 왠지 여길 것 같죠? 왜냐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아하, 그러면은 얘가 양쪽 끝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고, 이거는 회전이 안 돼? 회전이 안 되네. 음, 그렇다는 것은 여기가 여기로 가야 되고 얘가 여기로 가야 되고 얘가 여기로 가야 된다는 것이다.
제 생각을 들어주시겠어요? 카트리 씨보단 못한걸요.
문제 해결. 올해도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를 완성했다. 하지만 내년에도 조립하는 방법을 잊어버리겠지?